무릎 뒤 오금통증 시침법 기혈테라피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
뭐 내려가기 좀 힘들지요, 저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좌골신경이 내려와서 이리로 다 지나가야 되는데 이 자리가 이렇게 비어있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꿀렁꿀렁 튀어나오니까 네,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아픈 거죠. 여기가 안 좋으면 무릎 무릎이 안 좋아요. 음.
그러니까 근육이 아, 어떻게
넣을 수 있는 방법 있어요?
네?
이거 어떻게 넣어요?
어, 이거 이거 해야 되는데 엄청 아파요.
이 왼쪽 다리가, 왼쪽 다리가 더 쥐가 올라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아프지만 해야 돼. 아파도 해야 돼.
노폐물이 엉겨 막힌 부위를 뚫어주는 기혈수저 구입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
오금으로 지나가는 신경, 혈관, 림프와 노폐물이 근육, 인대, 힘줄과 엉겨붙어 점차 어혈이 쌓이고 석회화되어 기혈불순환으로 튀어나온다. 기혈수저 시침법으로 뭉친 부위를 풀어주면 기에너지 통로가 뚫려서 무릎이 가벼워진다. 자주 기혈 테라피 해주면 시커먼 어혈이 점차 사라진다. 기혈 테라피 후에는 반드시 무릎을 펴주는 교정운동을 생활화해야 무릎이 건강하다.
아파도 해야 되고 이 라인 있죠? 이게 무슨 라인이래? 무슨 뼈라 그랬죠? 뼈가? 이거 뼈 무슨 뼈라 그랬죠?
인골.
그렇죠?
피골.
비골.
颈飞骨，예.
비골. 네. 그래서 여기 뼈를 타고 내려오는 여기를 풀어야 돼요.
아, 아, 아.
여기 보면 저 이게 지금 이렇게 된, 이렇게 된 거는 간이 안 좋아요.
체형교정사 자격증 취득 기혈테라피 교육 지금 신청하세요. 건강상담 교육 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